맑은 하늘에 기분 좋은 하루를 맞이하여 감사합니다. 여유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 일과를 잘 준비하고 순조롭게 해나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오늘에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을 살피고 야외 운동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 덕분에 힐링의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계절의 그때 그때를 온전히 느낄 수 있어 감사한 하루입니다. 감사합니다. 주변 사람들과 많이 대화하고 소통하며 자주 웃을 수 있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길로 안전하게 무탈히 도착할 수 있어 항상 감사합니다. 이번 주도 기분 좋은 한 주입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입니다.